뒤에 있는 문제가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 그래서 이걸 일단 빼놓고 대표 십삼 번 문제거든요. 이거 좀 잘, 어, 좀
아니면 안 가져가? 아.
저 가져갈 거야.
헷갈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제가 눌렀어요. 영상.
아, 정말로?
네.
아, 벌써 시작이 된 거야?
<laughs> 왜 못, 왜 못 믿으세요?
되게 놀라운데? 그래서 그 십삼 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내가 이제 그래프로 좀 자세하게 좀 얘기를 해줄게.
어. 왜냐면 진도 지금 진도죠?
맞아요, 맞아요. 그 대표 십삼 번 보시면 돼. 합성함수 그래프 부분 보이시지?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가 좀 그럴 수 있어서 일단은 문제 푸는 방법을 내가 어느 정도 좀 제시를 해줄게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어느 정도 좀 숙지하시고 적용을 좀 시켜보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엑스와이 평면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 약간 이렇게 올라갔다가 좀 일정하게 가는 이런 상수함수라고 보시면 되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영부터 일까지는 일차함수인데, 그쵸? 계속 증가하는 일차함수인데 일부터 시작해서 계속 쭉 갔을 때, 그쵸? 이까지죠? 이까지는 상수함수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를 y는 에프엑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한다는 거거든? 그럼 마찬가지로 이제 오른쪽에다가 이거 쭉 또 뻗어 얘기해볼게. 여기서는 또 지엑스 그래프거든요. 지엑스 그래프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이건 딱 보시면 뭐 구분 없이 계속 일정하죠. 그러니까 일정하다가 뭐냐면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이런 일차함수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괜찮지? 결국엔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걸 가지고 뭘 지금 뭐라 했는데 합성함수 F 합성 지엑스 이게 그래프를 그려라고 이런 형태의 문제거든? 자, 그럼 시작해볼게. 일단 이거 이렇게 해보시는 게 좀 편해. F 합성 G죠. F, F 합성 G를 F에 지엑스라고 좀 바꿔보세요. 이건 금방 하잖아? 우리 많이 연습했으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시냐면은 기존에 있는 그 에프엑스를 에프지엑스로 좀 바꿔보시면 되거든? 그러려면 일단 y는 에프엑스 그래프를 확실하게 여기서 식으로 표현할 줄 알아야겠지? 그래서 그 식을 내가 여기 밑에다 좀 써볼게. 여기서 y는 에프엑스를 내가 표현했을 때 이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이거 보시면 영부터 일까지죠. 영부터 일까지 시작해서 해당되는 이 함수가, 그렇죠? y는 이엑스가 되지. 괜찮니? 여기 보시면 일 증가할 때 이 증가하잖아. 맞죠? 기울기가 이란 말이죠.
음.
그러면 이걸 이제 이엑스라고 두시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일 이상 있죠. 일 이상일 때 이로 계속 가는 상수함수지. 결국엔 이거는 그냥 이가 된다고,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에프엑스 다 구했지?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엑스를 또 그리시면 되거든? 지엑스를 이게 오른쪽에서 표현해볼게. 자, 지엑스 보시면 영부터 이까지 해당되는 이 그래프 형태가 요 딱 한 개지. 이건 이제 일차함수가 되죠. 그래서 이건 이렇게 그릴 수 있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마이너스 일이 되시고 그 다음에 y절편 이지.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범위가 이렇게 되신다고. 영부터 시작해서 이까지다. 뭐 이런 식으로. 할만하지? 자, 그래서 내가 y는 에프엑스라는 요 식하고 y는 지엑스는 식을 이렇게 그림을 보고서 이렇게 표현한 거야. 그렇죠?
음, 선생님.
어.
근데 왜 제, 쟤네 왜 에프엑스는 왜 두 개가 나와요?
왜냐하면 대각선이다가 일직선이잖아.
음.
대각선 하나, 일직선 하나.
괜찮니? 어, 이게 그래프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쭉 갔다가 이렇게 나눠지거든. 그래서 두 개로 나눠줘야 된다는 거죠.
아,
근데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눠지는 게 아니죠. 하나는 일정하다는 얘기지.
음.
그래서 하나만 쓴 거지, 이렇게.
네네.
괜찮니? 자, 이렇게 표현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f의 지엑스를 이제 식으로 좀 표현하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좀 오른쪽에 써볼게요. 오른쪽에 좀 공간이 있어서. 여기 f의 지엑스는 여기 밑에는 에프엑스 보이시지? 요 x 대신에 지엑스를 대입하시면 되죠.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러면 대입하면 되지. 그래, 대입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건 이지엑스가 되죠. 그 다음에 정의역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정의역 x가 지엑스로 바뀐다는 거지. 할만하지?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건 상수함수니까 이거 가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지엑스로 바꿔보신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까지가 일단 일 차로 좀 바꿔준 거야, 형태를. 그냥 x 대신에 지엑스를 대입한 거예요. 여기 좀 간편하지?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스텝으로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거든? 두 번째 스텝이 있어. 두 번째 스텝은 어떻게 하시냐면은 원칙을 좀 세우세요. 여기서 이게 지엑스 보이시지? 요 지엑스를 x에 관련된 식으로 바꿔주세요. 반드시. x에 관련된 식으로 바꿔주시라고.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엑스에 관련된 범위지. 지엑스에 관련된 범위를 x에 관련된 범위로 바꿔주시라고. 밑에는 마찬가지죠. 요 이는 어차피 상수함수지. 바꿔줄 필요도 없지. 요거는 바꿔줄 필요가 있잖아. x에 관련된 범위. 괜찮니? 결국에 이거 세 개를 x에 관련된 범위로 다 바꿔줘야 돼. 그래서 바꿔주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지금 지엑스 보이시지? 지엑스 보이시는데 지엑스 범위를 보세요. 영부터 일까지지. 영부터 일까지 해당되는 요 범위를 그래프를 보셔야 된다고 이제. 그래프 이제 왼쪽으로 가봐. 이 그래프를 보시면 되거든? 여기서 이게 지엑스가 영부터 일까지지. 영부터 일까지는 뭐야? 세로축의 범위지 이거. 세로축 범위는 괜찮아? 가로축 범위 아니잖아. 그럼 x에 관련된 범위지. 그러면 여기서 영부터 일까지 세로축의 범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는 거야. 이렇게 딱 잘라내시고 결국 어떻게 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내 말이 이해되니 지금? 내 말 이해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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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있잖아. 인지 안 자셨는데 이거 지엑스 있죠? 지엑스를 그냥 그 y라고 간주하세요. 우리가 보통 y는 지엑스라고 표현하죠. 맞지? y는 지엑스라고 간주하시고 이걸 가지고 있잖아. 세로축 있죠? 세로축으로 보신다고. 세로축 기준으로 해서 여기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딱 잘라내시면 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일단 이렇게 좀 숙제를 해봐. 그러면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당되는 x에 관련된 범위가 어떻게 돼서? 얘 보시면 뭐야? 최소값 일이지. 일부터 시작해서 이까지가 된단 말이야. 괜찮아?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지엑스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인데 이게 이렇게 바뀐다고. 일부터 이까지 이렇게 바뀐다고. 이렇게. 이거를 잘 해줘야 돼? 그럼 보세요. 일부터 이까지 해당되는 함수가 지엑스지. 근데 여기서 뭐 일부터 이까지, 일부터 이까지 해당되는 함수 여기서 이쪽까지지? 맞지? 근데 어차피 여기서 나타내는 이 함수는 하나밖에 없었잖아. 하나. 어디 있어? 이거지. 이거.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라고. 이거 x에 관한 식이잖아. 이 x에 관한 식을 여기다 집어넣어주시라고요. 그래, 그럼 한번 집어넣어봐. 그럼 이거 이렇게 되잖아. 괜찮니? 이거 보시면 이거 x에 관련 범위 바꿨지. x에 관한 식부터 바꿨지. 맞지? 이쪽까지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이거 지엑스도 마찬가지로 또 x에 관련된 범위로 바꾸시면 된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래프를 보시는 거야. 보세요. 이거는 세로축의 범위죠. 지엑스가 일부터 이까지지. 일부터 이까지, 여기서부터 이쪽까지죠. 여기에 해당되는 그래프를 따로 떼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이쪽까지지. 여기서 이쪽까지 해당되는 x 범위를 우리가 확인해 주시면은 영부터 일까지지 이때는. 괜찮니? 이해가? 그래프 보시면서 그냥 인지하시면 돼. 그럼 이게 x가 어떻게 되는 거야? 영부터 일까지로 다시 바뀐다는 거지. 괜찮죠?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이제. 끝났어. 처음에 어떻게 했어? x 대신에 지엑스를 그냥 대입했어. 그냥 대입한 거야. 처음에 대입했고 두 번째 스텝이 중요하다고. 두 번째 스텝이 지엑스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지엑스에 관련된 범위가 x에 관련된 범위로 바꾸시면 된다고. 뭔지 알겠니? 다 x에 관련된 범위 그 다음에 x에 관련된 식 이렇게 다 바꾸시면 된다고. 자, 그렇게 해서 정리가 다 됐잖아. 정리가 된 거를 그냥 밑에다 그대로 써주시면 되거든. 한번 써볼게. 결국 어떻게 되는 거예요? y는 f 합성 g죠. 여기에서 x를 취한 게 어떻게 된다 그랬어? f의 지엑스로 표현이 가능하시다 그랬지. 요게 또 이렇게 두 개로 쪼개주신다 그랬지. 요거하고 요거. 맞지? 이거 지금 다 바꿨지? 어떻게 돼? 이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된다는 거지? 여기에 대한 x 범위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일부터 시작해서 이까지가 된다고. 괜찮지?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돼? 삼, 삼, 이지. 이를 넣어주시고 이거 어떻게 돼? 영부터 시작해서 일까지가 되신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괜찮지? 이렇게 써주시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야. 끝!
아, 진짜 어려워요.
아, 그러니? 어. 이게 좀 이해되니?
<laughs>
아니요?
괜찮아?
아니요.
안 돼, 이해 안 돼.
어, 유찬아, 유찬이 여기서 어느 부분이 이해 안 되니?
그냥 중간부터 놓쳐버렸어요.
네가 딴짓해서 그런 거야.
어,
아니요.
이건 내가 그 다음 문제 내가 설명해주면서 다시 한번 또 얘기해 줄게요.
아, 네.
어, 어쨌거나 어, 이렇게 식으로 표현하시면 되고, 이 식을 이제 그래프로 잘 나타내시면 되거든? 그래프로 나타내시는 것까지 이제 최종 형태가 되니까 이걸 이렇게 엑스와이축 해주시고, 자, 여기서 해볼게. 영부터 일까지 해당되는 함수가 이지. 이를 여기다 표기해보세요. 이 이렇게 되지. 영부터 일까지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쪽까지 그냥 그리시면 된단 말이야. 괜찮지? 할만하지? 그 다음에 일부터 해당해서 이까지 있죠? 요 일차함수지.
음,
여기서 보시면 x좌표는 이잖아. 이런 식으로 x좌표는 이면서 어떻게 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죠. 이런 식으로 뻗어나가네. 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음,
괜찮아? 이거 보시면 봐봐. 한 칸 증가할 때 두 칸 감소했잖아. 맞지? 마이너스 이가, 이가 된단 말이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러면 여기서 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그리시고 그 다음에 이게 쭉 내려오는 형태 이렇게 그리시면 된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표현하시면 최종적으로 y는 어떻게 표현돼? F 합성 G다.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시면 된다. 이렇게 표현하면 이제 답이 되는 거야.
음.
이게 좀 어렵지? 어, 이걸 좀 잘 알아두셔야 돼. 이 문제가 여기서 하이라이트 합성함수에서. 그래서 일단 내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일단 숙지를 하시라고. X 대신에 지엑스를 대입을 하시라고. 이거 첫 번째 스텝이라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다 x에 관한 식으로 바꾸시라고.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주든지 아니면 x에 관련된 범위로 다 바꿔주시든지 이렇게. 괜찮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그래프로 이게 딱 표현하시라고. 이렇게.
음.
그대로 연결해서. 어. 자, 그래서 사십육 번도 좀 표현해 볼게.
사십육 번이요?
어, 그 옆에 있는 문제거든요? 그 문제도 내가 같이 풀어줄게. 이거 어떻게 되는지.
에, 어, 어쩔.
그래서
아니, 뭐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그래? <laughs> 나한테 왜 그래?
사십육 번 이해 잘하면, 잘해 해요. 잘해보.